어, 안녕하세요. 어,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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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비크가 아니라 뭐지? 미꼰입니다. 미꼰. 미래에서 온 꼰대. 와, 아리, 아크로 리버파크를 옆으로 지나가고 있어요. 어, 여기를 아, 아크로 리버파크에서 아이고, 춥다. 어, 원베일리까지 드라이브. 여기에서 이쪽 신반포역으로 빠져나갈 수 있는 길이 지금 막혀 있습니다.
도시 고속도로에 진입하였습니다.
예.
전좌석 안전벨트를 착용해 주세요.
여기가 어, 이제 조금 더 가면 이제 원베일리 뒤쪽인데, 이게 어디냐, 여기가 어, 저기서부터 이제 지하, 지하 차도로 들어가는데, 어, 여기 요, 여기 있는데, 여기 전방 이백 미터 요까지입니다. 여기, 여기까지가 원, 여기서부터 원베일리에요. 여기, 여기서부터 여기서 원베일리, 원베일리, 원베일리. 아, 여기 지하차도는 여기 소공원, 소공원 있는 쪽부터 이제 들어가는데, 들어가는군요.
맞아. 멀, 멀리 있네. 여기까지야?
아, 여기 괜찮은데? 소공원? 아, 이렇군요. 역시 직접 봐야지 합니다.
근데 방어벽이 낫네.
방음벽은 나중에, 어, 지금도 유리, 반유리로 돼 있는데 유리로 깨끗하게 될 걸로 알고 있습니다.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
되겠죠 뭐. 그냥 저건 없애버려도 될 것 같은데 모르겠습니다. 여기 방음벽은 없어지겠죠. 그나마 없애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여기를 속도를 지금 오십인데 그냥 삼십으로 바꾸면 됩니다. 바꾸면 되고, 여기 그 뭐야, 그 턱, 턱, 그 속도 낮추는 그 턱을 여기 하나씩 만들어 놓으면 자동차들이 빨리는 못 갈 거예요. 음, 과속 방지턱. 근데 과속 방지턱을 설치할 만한 도로는 아닌 것 같네요. 자, 그러면은 여기까지.